토르템과 함께하는 퀸다이아, 안전한 국내산 다이아만 사용하는 업체 퀸다이아에서 전 서버 월초 물량을 대량 확보해서 어떠한 대량 주문도 업계 최고의 속도로 신속하게 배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안전한 국내산 다이아가 필요하실 땐 퀸다이아로 연락을 주시면은 대량 소량 상관없이 언제든지 친절하고 신속하게 배달해드리고 있으니 퀸다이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9개의 전설 변신과 5개의 전설 인형, 신화 스킬과 7개의 전설 스킬을 보유한 광전사 매물입니다. 이번 TJ의 신화 변신 도전이 가능하며 이동악세 6개를 포함한 엄청난 베이스를 바탕으로 높은 스펙을 갖추고 있으며 고인챈 전설 각인 무기와 다수의 오만 부적 등 많은 추가 매력들이 듬뿍 담겨있는 매물입니다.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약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한 조건을 갖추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993번 매물 광전사 매물입니다. 레벨은 90레벨에 5.8%고요. 엘릭서는 능력치 엘릭서가 33개, 하프 엘릭서는 1685개 중에 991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거리 데미지에 14포인트, 물리 방어력에 14포인트, 마법 방어력에 14포인트, 근거리 명중에 14포인트, 스턴 적중에 10포인트, 스턴 내성에 10포인트, HP 엘릭서에 34포인트, 데미지 깡 reduction에 7포인트, 근거리 회피력 무시에 5포인트, PVP 데미지 reduction에 7포인트, PVE 데미지 reduction에 3포인트, 근거리 데미지 감소에 10포인트, 원거리 데미지 감소에 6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 놓으셨는데 빵빵한 능력치 엘릭과 등록부터 확장까지 훌륭한 하프엘릭 상태를 갖추고 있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추구 듀페리온의 명가, 축구 고대신의 도끼 각인, 축복 옵션은 덱스 1에 무기명중 2에 바람속성 데미지 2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세공 옵션은 불속성 데미지 4에 속성 치명타 7%입니다. 추구 안타라스의 완력, 추구 나그바스의 부츠, 추구 나그바스의 각반, 추구 욤니르의 망토, 축3 샌드웜의 가더, 축7 격분의 장갑, 추구 애자반지, 축복 옵션은 스턴 적중 1%에 피통 증가 10, 물약 회복률 1%고요. 추구 투사의 목걸이, 축복 옵션은 스턴 적중 1%에 피통 증가 20, 물약 회복률 1%입니다. 추구 아누비스 반지, 축사 글루딘의 저주 각인, 축복 옵션은 스턴 적중 2%에 무게 보너스 50 이렇게 되어 있고요. 축 완력의 팔찌까지 장착을 하고 있는데 고인챈 전설 각인 무기를 보유하고 있으며 많은 비각템을 착용을 하고 있지만 몸만 구매 가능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악세 같은 경우에는 8 빛나는 완력의 티셔츠, 7 빛나는 완력의 경갑, 6 지휘관의 위장과 축6 붉은빛 귀걸이, 축7 검은빛 귀걸이, 쌍축6 용사의 반지, 축5 용사의 팔찌, 축5 힘의 룬, 축3 분노의 룬, 축7 회복의 인장, 7 수호의 인장, 5 활용의 수정을 착용을 하고 있는데 이동악세 4개와 좋은 룬과 좋은 휘장을 착용을 하고 있으며 기본 이상의 좋은 악세들을 착용을 하고 있고 인벤토리에 추가 이동 악세 2개를 더 보유하고 있습니다.
인벤토리에는 명코가 164만 개, 인코가 11만 개, 병코를 66만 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문양 초기화 두루마리 15장, 그리고 9 해신의 삼지창 각인, 9 사라베 장검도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추고 투명망토와 추고 에스카로스의 세트 4부위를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축7 고대투사의 가더 비각인, 추고 아누비스 반지 비각인, 축7 신성한 요정족 방패 각인, 축 도펠보스의 목걸이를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추가 악세로는 8 빛나는 성장의 티셔츠, 7 푸른빛 귀걸이, 5 사냥꾼의 휘장, 5 지릉의 수정, 그리고 축사 민츠의 룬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코인 선택 상자 24개도 보유하고 있고, 각종 충주문서들도 넉넉하게 보유하고 있는데, 신념 1층 이동주문서를 한 장을 보유하고 있고, 5만 1층, 2층, 5층, 6층, 7층, 8층, 9층 이동부저까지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비각인 축복부여 주문서 12장과 역사서 6장, 그리고 상급 축복가루를 12,000개 이상을 보유하고 있고, 퓨어 엘릭서 6개, 그리고 깡드단은 9607개, 다양한 시간 충전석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5만 시간 충전석 61개, 에스카 시간 충전석 32개, 이썸 시간 충전석 21개, 주말 던전 시간 충전석 16개, 희귀 제작 비법서 1개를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요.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검기와 불기, 쌍용반, 용팔, 활용의 수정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근거리 데미지가 266, 근거리 명중이 304, 근거리 치명타가 81%인데요. 현재 깃발 버프가 적용된 상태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PVP 근거리 추가 데미지는 30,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 깡 reduction은 59, PVP 데미지 reduction은 84, 스턴 적중은 80%, 스턴 내성은 107%인데 인형을 변경을 하고 배지를 장착을 했을 경우에는 스턴 내성을 125%까지 세팅이 가능하고요. 공포 내성은 14%, 홀드 내성은 31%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전설 변신이 드래곤 슬레이어, 철의 아툰, 다크 슬레이어, 팬텀 나이트, 다크 하딘, 백조의 로엔그린, 1세대 드루가, 과거의 나이트발드, 젠변신까지 9개의 전설 변신을 보유하고 있는데 드래곤 슬레이어와 백조의 로엔그린, 젠변신은 각성까지 되어 있는 상태이고 1세대 드루가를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훌륭한 근거리 전설 변신 베이스를 갖추고 있고요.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78개 중에 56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변신 중복은 6개가 있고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1개, 2개, 3개, 4개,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개, 영변각성이 32개, 대기만성을 포함한 완벽한 영웅 장판과 엄청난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희귀변신 같은 경우에는 117개 중에 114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6대장은 당연히 다 보유를 하고 있고요. 없는 희귀변신은 이렇게 3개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화 실패력이 2회, 전설 실패력이 빵회, 영웅 실패력이 19회 누적이 되어 있는데 이번 TJ에 신화 변신 도전이 가능하며 전설 변신 1개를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어서 두 번의 신화 변신 도전도 가능한 상태입니다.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이 데스나이트, 데몬, 타락, 디바인 크루세이더, 군터 인형까지 5개의 전설 인형을 보유하고 있는데 데몬 인형은 각성까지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영웅 인형은 32개 중에 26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인형 중복을 한 개가 있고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사이클롭스, 나이트발드, 시어, 아이리스, 뱀파이어, 이프리트, 커츠, 에틴 레드, 큰발의 마요, 발키리 에이르, 쿠거와 우그누스까지 총 12개의 영웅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희귀 인형은 30개 중에 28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기사 파크를 보유하고 있고 고급 인형 풀, 일반 인형도 풀이라서 탐험 인형 전부가 갖춰진 상태입니다. 전설 실패력은 1회, 영웅 실패력은 9회 누적이 되어 있고요. 템컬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57% 등록률에 56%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션 효과는 힘컬렉이 11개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등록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근거리 데미지가 32개, 근거리 명중이 43개, 물리 방어력이 25개, 피통 컬렉이 3620까지 되어 있고 데미지 깡 리덕션은 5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7시, 파하 문양이 10시, 마프로 문양이 12시각이 한 칸 전, 강화 횟수가 20회입니다. 사이아 문양은 7시, 그랑카인 문양 6시, 아이나사드 문양 7시까지 되어 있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12,345포인트가 남아있고요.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크리티컬 레인보우, 파이널 붐, 크리티컬 패닉, 스적 5% 구간을 포함한 총 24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 아툰 수호성은 decrease damage와 recovery weight를 포함한 총 13칸, 질리언 수호성은 리젠 하트를 포함한 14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크리티컬 차지를 포함한 20칸, 이실로테 수호성은 수완 붐과 decrease ability를 포함한 총 15칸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귀 같은 경우에는 준남작 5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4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신화 스킬, 골든 플레이트 스킬을 보유하고 있고 전설 스킬 같은 경우에는 7개의 전설 스킬을 풀로 습득해 두셨으며 타이탄 크리티컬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 8개의 영웅 스킬을 풀로 습득해 두셨고 기간틱 라이징과 타이탄 배쉬, 오버파워를 전부 다 2레벨까지 강화를 시켜두셨습니다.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Power Grip, Crash, Arrow Guard를 3레벨까지 강화를 시켜두셨고요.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입니다. 본주님께서 이번 TJ의 신화변신 도전과 전설 인형 도전이 가능하며 7 흑묘의 티셔츠를 복구받을 수 있다고 말씀해주셨고, 같은 서버에 79레벨, 76레벨, 73레벨, 71레벨의 내신 부캐들이 있어서 곧 많은 영변 확보도 가능하다고 어필해 주셨습니다. 비각템을 한번 계산해봤습니다. 비각템 같은 경우에는 착용하고 있는 장비와 인벤토리에 들어있던 추고 투명망토, 추고 에스카로스의 세트, 7 고대투사의 가더, 추고 아누비스 반지, 그리고 보유하고 있는 다이아 9,000 다이아를 합쳤을 때 나온 총 합계는 162만 1000 다이아, 만 다이아당 19만 5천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3,160만원 정도가 나왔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땡이 금액은 3,300만원입니다. 그래서 비각템 3,160만원과 몸땡이 3,300만원을 합친 통으로 6,460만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을 하셨지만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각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한 조건을 갖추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카톡 THOR 0301로 연락을 주시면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개의 전설 변신과 5개의 전설 인형, 대기만성을 포함한 훌륭한 영웅 장판과 엄청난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고요. 근거리 데미지 32와 근거리 명중 43, 엄청난 근거리 컬렉들이 등록된 템컬 베이스와 강화 횟수 20회인 마프로 문양과 평균 8시에 훌륭한 문양 베이스, 상위급 스킬들로 갖춰진 좋은 수호성 베이스와 신화 스킬과 7전스, 8형스, 빵빵한 스킬 베이스에 전설 스킬 중복 1개와 명코 164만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고인챈 전설 각인 무기와 이동 악세가 6개, 이번 TJ의 신화변신 2회 도전으로 떡상의 기회도 갖추고 있으며 전설 스킬 중복과 대량의 명코 보유로 이신스 도전도 곧 가능하며 전체적으로 훌륭한 베이스를 밸런스 있게 두루 갖춘 매력 있는 고스펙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토르템 993번 광전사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